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매일경제 뉴욕 특파원 길금입니다. 네, 여러분 한 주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이 한국은 지금 밤 시간일 텐데요. 이거 뉴욕은 이번 주 유엔 총회가 열리면서 맨하탄은 이 평소보다 경비가 더 삼엄해졌고요. 이 전 세계에서 이 총회에 참석하기 위해 방문한 사람들로 뉴욕 유엔 본부 근처로는 이 평소보다 더욱 거리가 분주한 모습입니다. 저도 어제 촬영을 마치고 잠시 유엔 본부 근처를 지나오는데 이 스트리트마다 통제를 하는 곳이 많아서 주변 차량들이 거의 꼼짝을 못하더라고요. 실제 프랑스의 마크롱 대통령마저도 이 뉴욕에 와서 차량 통제로 인해 대사관까지 직접 걸어가야 하는 해프닝도 벌어져서 어제 보도가 나오기도 했었는데요. 그만큼 정말 바쁜 한 주를 지나고 있는 이곳 뉴욕입니다. 이번 주 유엔 총회에 참석한 전 세계 정상들 또한 각자 바쁘게 다양한 의견을 연설에서 내놓고 있는데요. 오늘 오전 현지에서는 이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조금 전 연설에 나서 한 발언이 외신의 관심을 한 몸에 받고 있습니다. 전 세계가 지금 역대 가장 파괴적인 군비 경쟁을 벌이고 있다. 조금 전 젤렌스키 대통령이 꺼낸 말인데요. 약 4년 가까이 러시아와의 장기 전쟁을 이어오고 있는 우크라이나 수장이 오랜 전쟁으로 인한 국방비 지출과 국방비 지출의 과잉과 그로 인한 이 나라 살림의 위태로움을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. 근데 이 발언이 저는 생각보다 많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이게 단순히 우크라이나만의 문제일까요? 우리도 사실상 이 종전이냐 휴전이냐 이렇게 서로 다른 의견을 개진하면서 지금도 전쟁의 위협을 받고 있는 나라이고 전 세계 어느 국가든 지금 전쟁으로 인한 이 파급 효과를 안 받는 나라가 없기 때문에 글로벌 사회에서는 어찌 보면 당연한 얘기일 것 같습니다. 오늘 속보에서는 방금 전 나온 유엔 총회에서의 젤렌스키의 발언의 핵심 메시지와 이 내용이 시사하는 경제적 의미까지 빠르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이 젤렌스키의 연설 내용, 오늘 현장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말들이 나왔는지 앞서 말했던 내용에 더해서 핵심 내용 살펴볼까 하는데요. 이 젤렌스키 대통령의 연설은 우리는 지금 이 인류 역사상 가장 파괴적인 군비 경쟁을 막고 있다, 이런 발언으로 시작했습니다. 그러면서 젤렌스키는 이 러시아 드론이 이미 유럽 여러 나라 상공을 침범하고 있으며 전쟁의 영향이 이 단일 국가 우크라이나를 넘어서 전 세계로 확산되고 있다, 이렇게 지적을 했는데요.
이 말은 이 군사 충돌이 특정 국가에만 국한된 문제가 아니라 이제 유럽 전체 그리고 국제사회의 안보 환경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고 있다는 의미로 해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. 이 젤렌스키는 또 국방비 지출의 비효율성과 이 피해가 실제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막대하다고 경고했는데요. 또 그는 많은 나라들이 방어 목적이라는 명분 아래 지금 최근 들어서 이 막대한 예산을 투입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이 파괴 유지비, 즉 전쟁을 준비하고 유지하는 데 드는 돈이 전체 국가 예산을 점점 압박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 그는 그러면서 이 경제가 어려운 상황에서 이 전쟁이 주는 부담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 인플레이션 하나로 끝나지 않는다고도 말했는데요. 인플레이션에 더해서 전 세계 국가가 가장 많은 피해를 입은 분야죠. 이 에너지 가격 상승, 또 이 공급망 불안성과 국가 부채 증가 등도 경제에 막대한 피해를 주고 있다고 전했습니다. 또 무엇보다 이 가장 큰 건 이 막대한 국방비 지출이겠죠. 군대를 소집하고 무기를 사들이고 비싼 무기를 공격하는데 하염없이 써가면서 국방비는 산더미처럼 불어나고 있고, 이런 국방비 급증은 정작 이 나라 국민의 이 복지나 민생 예산을 잠식해서 국가의 살림을 얼어붙게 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. 제가 이 연설을 보면서 실제로 각 나라들이 얼마나 많은 예산을 군비에 쏟아붓고 있는지 최근에 이 구체적인 통계를 좀 살펴봤는데요. 지난해죠. 2024년 전 세계 군사 지출을 살펴보니까요. 전 세계 군사 지출 약 2조 7천억 달러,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3,600조 원에 달하는 수준까지 올라갔습니다. 전 세계의 GDP 대비 군사비 비율은요, 평균 약 2.5% 수준이라고 나오는데요. 여기서 이 전쟁을 겪고 있는 국가들의 경우는 이 비율이 더 올라갑니다. 이 2.5%의 2배 수준 이상을 군사비에 쓰고 있는 것으로 집계됐는데요. 또 국가별로 이 최근 전쟁을 치르고 있는 나라들을 집중적으로 살펴보니까요. 우크라이나는 GDP 대비 국방비 지출이 무려 34%를 넘었다고 합니다. 우크라이나는 지금 전쟁을 치르기 위해 국가 전체 경제가 무너지는 구조로 달려가고 있는 건데요. 근데 그렇다고 또 전쟁을 포기하면 영토를 뺏기거나 이 국가 기반 자체가 흔들릴 수 있다 보니까 이제 와서 또 백기를 둘 수도 없는 게 현실입니다.
또 상대국인 러시아는 어떨까요? 러시아는 나라 자체가 좀 커서 그런지 러시아는 약 7.1% 정도를 군사비에 쏟고 있는 실정입니다. 이 밖에 이 사우디아라비아가 7.3%, 이스라엘은 약 8.8% 수준을 쓰고 있고요. 유럽 주요국들도 러시아 위협을 이유로 국방 예산을 꾸준히 증액하고 있는 실정인데요. 유럽에서는 특히 독일과 폴란드, 또 네덜란드 등이 이런 글로벌 전쟁 격화에 최근 2년간 30% 이상 국방비를 늘렸다고 전하기도 했습니다. 그렇다면 여기서 궁금한 게 있죠. 우리나라는 좀 어떨까요? 한국도 예외는 아닙니다. 2025년도 국방 예산 살펴보니까요. 61.2조 원으로 역대 최대를 기록했다고 합니다. 이는 GDP 대비로는 약 2.3% 수준이라고 하는데요. 특히 북한의 군사 위협과 이 미중 갈등 속 안보 불확실성에 대응한다는 명분 아래 이 국방비 예산은 매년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하지만 이 복지와 교육 또 주거 같은 국민 생활과 밀접한 분야의 예산 증가폭은 어떻게 돌아가고 있을까요? 여러분들도 생각해보면 아시겠지만 이 짜여진 예산 안에서 나눠서 써야 되다 보니까 전쟁 준비나 이 대비에 쓰는 국방비에 돈이 많이 들어갈수록 자연적으로 이런 복지나 이 교육, 주거 같은 생활 직결 예산의 배분은 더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. 어쩔 수 없이 예산 불균형에 대한 우려도 따라올 수밖에 없는 현실이 지속되고 있는 건데요. 이 국방비 지출은 앞서 말했듯 대부분 무기 구매, 또 이 작전 운용비, 국방 연구 개발, 군 인프라 투자 등으로 쓰이고 있는데 최근에는 또 이 드론과 방공망, 사이버 전쟁 대비 기술 관련 투자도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. 근데 정말 이런 돈만 조금만 아껴도 저희 생활이 좀 더 윤택해지지 않을까, 이 복지 수준이 지금보다 좀 더 좋아지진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. 네, 무튼 이런 상황이 지속되다 보니까 최근 5년 새 심화된 군비 경쟁이 사회 지출 감소와 예산을 쪼그라뜨리고 있다는 지적은 계속되고 있습니다. 이런 우려에 유럽에서는요, 이미 국방비 증액으로 인해 재정 적자 우려가 커지다 보니까 이 복지 정책의 축소나 세금 인상 논의가 활발해지고 있습니다. 한국 상황도 같이 봐야겠죠. 한국도 역시 최근 들어서 청년 일자리, 또 저출산 대응, 공공의료 같은 이 중요한 분야와 관련해 상대적으로 예산 확대가 정체되고 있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는데요. 또 우리도 지금 여러 글로벌 전쟁으로 에너지 공급망과 무역 흐름에 불안이 가중되고 있는 실정입니다. 이는 인플레이션을 자극하고 있고 또 생산 비용과 소비자 가격 상승을 유발해서 결국은 물가를 계속 끌어올릴 수밖에 없다는 지적이 나오는데요.
유럽은 벌써 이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천연가스 가격이 폭등하고 전기요금과 식료품 가격도 동반 상승해 굉장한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. 또 이런가 하면 이 군비 경쟁의 피해는 국가별로 이 외국채 의존도를 계속 높이는 원인이 되고 있다는 해석도 나오는데요. 이 국방비를 늘릴 때 재정이 부족한 국가 같은 경우에는 이 외채에 의존할 수밖에 없고 이는 금리 인상과 맞물려 장기적으로 더 큰 재정 위기를 초래할 수 있다는 지적이 이 전문가들 사이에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또 이 밖에도 이 기업들에게는 또 기회 비용을 크게 줄일 수 있다는 지적도 함께 나오는데 지금 같은 방식의 군비 경쟁이 장기적으로 사회적 투자를 줄이고 이 성장 동력을 악화시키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평가가 함께 나옵니다. 그러니까 이 단기적인 안보는 우리가 지킬 수 있을지 몰라도 이 장기적인 경제 체력과 지속 가능성은 오히려 훼손될 수 있다는 지적이 계속 나오고 있는 건데요. 제가 오늘 정리하면서도 계속해서 뭔가 속이 좀 답답해지는 느낌인데 이 한 푼 한 푼이 귀중한 현 상황에서 이런 마찰이 좀 줄어 나라 살림이 제발 다들 더 귀중한 곳에 쓰였으면 하는 바람이 함께 듭니다. 마지막으로 이 젤렌스키 연설이 던진 메시지를 오늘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. 이 국제 안보 및 경제 전문가들은 계속해서 이 국방비의 지속 가능성이란 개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국방비 증액 자체보다는 그 지출의 목적성과 투명성, 그리고 타 분야와의 균형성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입장인데요. 관련해서 전문가들이 제시하는 해결책 뭐가 있을까요? 이 방위비를 전문가들은 방위비를 개별 국가가 각자 이렇게 부담하기보다는 동맹 간 방어 협력으로 효율을 높이는 전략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요. 전쟁을 사후에 대비하기보다는 분쟁 예방과 외교적 중재, 또 평화 구축 활동에 대한 투자가 지금보다 더 집중적으로 이루어져야 되고 그래야만 이 장기적으로 훨씬 비용 대비 효과가 크다는 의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한국 상황에 좀 대비를 해볼까요? 한국 상황에 대비해서 살펴보면 한국은 주변 안보 상황과 이 북한 위협 등으로 인해서 이 국방비 확대가 불가피하다는 시각도 나오지만 동시에 국내 민생 문제, 또 인구구조 위기, 또 청년 고용 문제 등 이 복합적인 현안이 겹쳐 있는 만큼 국방과 민생의 균형 있는 접근이 더욱더 요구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. 즉 단기적 대응만으로는 이 위기를 절대 풀 수 없고 예산 배분의 전략성과 우선순위 설정이 앞으로 핵심 과제가 될 거라는 지적인데요. 결론은 이 젤렌스키 대통령은 오늘 발언에서 이 전쟁이 지금 끝나지 않으면 곧 우리뿐만 아니라 전 세계 모든 국가 너희들이 전쟁의 이제 주인공이 될 거다 이런 메시지를 남겼습니다. 지금 각국의 이런 심각한 군비 경쟁은 이 단순한 방어 차원을 넘어서 이 미래 세대가 짊어질 경제적 짐을 키우고 있다는 점에서 오늘 이 유엔 총회에서 이 젤렌스키가 던진 경고는 전 세계 모두가 좀 귀 기울여야 될 메시지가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지금 준비한 속보는 여기서 저희가 정리하도록 하고요. 잠시 뒤 오후에 또 찾아뵐 월가 AI 뉴스에서 오늘 나온 또 유엔 내용이 더 있거나 또 저희가 또 오늘 경제적인 내용 관련해서 또 중요한 내용이 있으면 함께 정리해서 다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뒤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